지금 시즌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구매하는 티셔츠 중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링거티인데요. 일반적인 크루넥 티셔츠의 변형 형태로 가장 큰 차이점은 넥라인이나 소매 끝단에 배색 컬러의 립 원단이 들어가 있고 주로 반팔로 이루어진 디자인입니다. 굉장히 단순하면서도 포인트 주기 좋은 디자인이기 때문에 간결하게 스타일리시함을 보여주고 싶은 사람들은 하나씩은 다 가지고 있는 것도 같은데요. 그러면 이 링거티는 도대체 뭘까요? 오늘은 링거티의 역사, 브랜드 추천, 스타일링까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링거티를 이렇게 입고 있는데 이 링거티를 보시면 어떤 느낌이 좀 드시나요? 왠지 그 스포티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링거티의 역사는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으로 거슬러 올라갈 필요성이 있습니다. 링거티는 당시에 학교 체육복, 지역 스포츠팀 유니폼, 서머캠프 활동복 등으로 활용이 됐는데요. 이런 옷들은 내구성도 좋아야 되고 신속한 식별을 하는 게 핵심이었어요. 그리고 운동을 하다 보면 격한 움직임이 필요하기도 하고 땀이 나기 때문에 세탁도 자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옷의 취약한 부분인 목이나 팔 부분을 보강을 했어야 됐어요. 당시에 대부분 스포츠 티셔츠는 코튼으로 이루어졌거든요. 그래서 쉽게 늘어난다라는 단점이 있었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신축성과 내구성이 뛰어난 립 조직을 추가하면서 디자인을 보강한 거죠. 덧붙여서 미국의 고등학교나 대학교 체육 시스템은 학교의 컬러를 강조하는 그런 문화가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럭비 셔츠를 생각을 해보면 학교마다 컬러를 달리한 것도 같은 맥락이죠. 이런 의미와 시각적으로 학교 색상이나 팀 컬러를 표현하기 위해서 배색 포인트를 넣게 됐습니다. 이런 디자인들은 이 자체로 팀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는 그런 기능이 됐고요. 결론적으로 클래식 디자인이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이는 학교 동호회뿐만 아니라 더욱더 대중적으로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링거티 하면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스포츠웨어라는 인식이 굉장히 강했고요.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대까지는 실용적인 옷으로밖에 인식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육십 년대에 접하면서 전혀 다른 이미지를 갖게 됩니다. 바로 록음악, 반문화의 필수품으로 자리를 잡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록음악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천구백칠십 년대 비틀즈라든지 프레디 머큐리 등 당시의 대표 록밴드들이 링거티를 무대 밖에 일상복으로도 즐겨 입으면서 그 상징성을 높였고요. 이 시기에 링거티는 밴드 로고, 투어 날짜, 앨범 이미지 등을 그래픽으로 넣어서 merchandise 상품으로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행위들은 곧 그래픽 티셔츠 문화를 더욱더 알리게 된 계기가 되기도 했죠. 두 번째로는 반문화예요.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 내에서 베트남 전쟁 반대운동이라든지 사회운동이 격렬해진 시기였거든요. 당시에 청년들은 티셔츠를 통해서 정치적인 입장과 본인이 하고 싶은 말들을 표현하곤 했어요.
링거티는 흰색 바디에 대비되는 립 컬러로 시선을 끌면서도 그래픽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캔버스로 이상적이었는데요. 그래서 스프레이, 핸드 프린팅, 자수 등 다양한 기법으로 링거티를 변형을 했고요. 그 결과 이 링거티는 반문화의 iconic한 아이템이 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링거티는 본격적으로 규모가 큰 의류 브랜드들의 디자인으로 채택이 되면서 시장에서 대중화가 되는데요. 챔피언, 헤인즈, 프루트 오브 더 룸 등의 브랜드들에서 대량 생산을 하면서 미국 캐주얼 웨어 스타일로 자리를 잡게 되고요. 학교 행사나 기업 홍보 티셔츠 등으로 굉장히 광범위하게 이 링거티가 활용이 돼요. 동시에 리바이스, 아베크롬비, 갭 등 패션 브랜드들에서도 링거티를 내세우면서 다양한 디자인과 핏으로 알려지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구십 년대쯤에 인기가 약간은 사그라들게 됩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중 하나는 패션 트렌드의 변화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당시에는 오버사이즈 실루엣, streetwear를 즐겨 입는 사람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인기가 살짝 사그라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 어반 아웃피터스나 아메리칸 어패럴 같은 브랜드들의 주요 아이템 중 하나를 링거티로 내세우면서 다시 인기를 끌게 됐어요. 그러다가 시간이 흐르고 이천십 년대 정도까지 인기가 좀 사그라들었었는데요. 이 인기가 사그라들면은 패션계에 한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은 빈티지 수집가층들이 형성이 돼요. 이런 매니아층들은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에 링거티를 수집하기 시작하면서 가치 있는 제품을 찾아냈고요. 이런 흐름이 계속되다가 이천이십 년에 조금 더 링거티가 주목을 받게 됩니다. 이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어요. 첫 번째로는 와이투케이의 흐름입니다. 레트로 감성과 와이투케이 패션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룩들이 트렌디하게 여겨지고 있죠. 그런 감성을 잘 표현해낼 수 있는 디자인 중 하나가 바로 링거티이기 때문에 스타일리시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스포티한 감성입니다. 편안하면서 멋을 추구하는 현대의 패션에서 스포티라는 키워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링거티는 스포츠웨어에서 파생된 아이템이기 때문에 스포티함이라는 키워드와 굉장히 잘 맞죠. 아웃도어 룩 같지는 않고 스포츠웨어 같은 스포티한 감성은 요즘 패션에서 굉장히 잘 어울리는 미학이죠. 세 번째로는 다양성입니다. 이 배색 립 하나만으로도 심플하면서도 눈에 띄는 디자인을 만들 수 있죠. 포인트를 주기 좋으면서도 데님, 쇼츠, 포멀 재킷 등 다채로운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죠. 다양성과 실용성을 추구하려는 사람들이 많은 현대 패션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편안함, 개성, 다양성 이런 키워드들이 현대 많은 사람들의 니즈를 대표하는 키워드들이기 때문에 이런 링거티는 인기가 많아질 수밖에 없지 않나 생각을 하네요. 이제 이 링거티 스타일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로는 데님과의 매치입니다. 데님 팬츠와 링거티 조합은 가장 클래식한 조합인데요. 클래식을 기반으로 배색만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스타일리시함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컬러감 있는 제품의 활용입니다. 몸판에 컬러감이 있는 제품을 활용하면 생동감 있으면서도 조금 더 캐주얼한 무드를 보여줄 수 있고요. 레트로한 무드까지 보여줄 수 있는 게 매력입니다. 세 번째로는 쇼츠와의 매치입니다. 링거티의 쇼츠 조합은 가장 가볍게 입으면서 스타일리시하게 보일 수 있는 매치인데요. 여기에 모자라든지 선글라스 같은 액세서리를 더해주면 조금 더 룩의 풍부함을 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링거티 브랜드를 한번 추천을 드려볼게요. 먼저 결론부터 말씀을 드려보자면 현대에서는 수많은 브랜드들에서 링거티가 나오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그래픽이나 디자인만 보고서 고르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도 크게 두 가지로 좀 나눠보자면 첫 번째로는 헤리티지입니다. 링거티로 잘 알려진 근본 브랜드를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챔피언이나 헤인즈나 벨바신 같은 브랜드들을 추천드리고요. 빈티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크린스타즈 같은 브랜드를 많이 찾곤 합니다. 두 번째로는 현대적인 브랜드인데요. 제가 현재 입고 있는 사무엘 젤리그도 괜찮고요. 셀린, 캐피탈, 보디 등 정말 다채로운 브랜드들에서 링거티가 나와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수많은 브랜드들에서 나오기 때문에 디자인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브랜드들의 링거티는 빈티지함과 현대성을 같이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옷을 모던하게 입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조합하기 쉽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링거티는 미국 스타일의 상징, 반문화, 스포티함, 레트로하고 빈티지한 미학까지 다양한 의미를 담고 있는 클래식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특히 여름 시즌의 존재감이 가장 부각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여름에 옷 입기 힘드시다면 이런 링거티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